유튜브를 보고 운동 몇 가지를 추가했습니다. 가슴, 어깨, 삼두, 이두 하루 쉬고 등, 삼두, 이두, 복근 하루 쉬고 가슴, 어깨, 삼두, 이두 하루 쉬고 등, 삼두, 이두, 복근 이런 식으로 반복했습니다. 가슴은 벤치프레스 팔에서 십 회 다섯 세트, 덤벨 프레스 십 회 다섯 세트, 어깨는 덤벨 숄더 프레스 십 회, 사이드 레터럴 이십 회, bent over lateral raise 이십 회를 번갈아 가면서 총 삼에서 사 세트, 등은 데드리프트 팔에서 십 회 다섯 세트, 바벨 로우 십에서 십이 회 다섯 세트, one arm 덤벨 row 십오 회 삼 세트, 덤벨 풀다운 삼 세트, 삼두는 lying triceps extension 십에서 십이 회 사 세트, 오버헤드 익스텐션 십에서 십이 회 삼 세트, 덤벨 kickback 십에서 십오 회 삼 세트, 이두는 덤벨 curl 십에서 십이 회 사 세트를 했습니다. 제가 운동했던 모습을 잠깐 재현해 보겠습니다.
쭉 올라가서 수축 들어가서 바로 내려가 주시는 게 좋아요. 어, tricep extension은.
또 한 번 말하지만 저는 전문가가 아니므로 자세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무슨 종목인지만 보고 전문가, 유튜버나 트레이너에게 코칭 받으시길 바랍니다. 팔월부터는 단백질 보충제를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냥 대중적인 마이프로틴, 스트로베리 크림 맛으로 샀습니다. 우유에 타 먹으면 딸기 우유 맛이 납니다. 운동 후 한 스쿱, 자기 전 한 스쿱 해서 총 두 스쿱, 운동 안 하는 날에는 한 스쿱만 섭취했습니다. 스트랩도 구매했는데 스트랩을 이용하니 확실히 데드리프트를 할 때 평소보다 무거운 중량으로 등에 더욱 자극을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제가 사는 프로틴이랑 스트랩 정보는 영상 소개글에 링크로 달아두겠습니다. 자, 이제 아주 중요한 순간입니다. 집 근처 헬스장에서 인바디를 측정하고 운동 영상을 찍었습니다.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순간 지금의 인바디를 비교해보겠습니다. 야! 소녀 비명이 나오는군요. 체지방이 엄청 줄지 않았습니까? 트레이너님 말씀으로는 측정 기기가 달라서 조금 오차가 있을 수 있다고 하셨지만 그래도 너무 좋았습니다. 몸 사진도 비교해보겠습니다. 크게 달라진 건 없지만 옆모습을 보면 조금 뱃살이 줄어든 게 보이시나요? 체지방이 좀 빠지니 뱃살도 좀 빠진 것 같습니다. 제 느낌으로는 딱히 무게가 더 늘거나 근육이 확 생긴 느낌은 없었지만 뭔가 팔뚝이 커진 것 같은, 음, 삼두가 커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있었습니다. 그럼 안녕.
하나, 그렇지. 둘, 셋, 하나, 둘, 셋. 많이 좋아졌어요. 아홉, 하나, 둘, 열, 하나, 둘, 둘, 그렇지. 셋, 견갑 최대한 많이 사용해보세요. 넷, 앞뒤 합 맞춰가면서 다섯, 셋, 넷, 다섯, 여섯, 셋, 더 뒤로 당기세요. 넷, 몸 살짝 로테이션 돼주세요. 다섯,